자, 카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카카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말 토요일입니다. 자, 오늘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슈가 하나 나왔죠. 자, 이슈 최크꼭 하셔야 됩니다. 자, 주가가 하락하고 있어요. 운음봉 패턴이 나왔죠. 자, 실제 분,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도 지금 터져줬어요. 거래량 있는 하락이죠. 의미가 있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는 그러면 조정 나와서 제가 어디까지 열어두고 대응하라고 했죠. 자 여기를 만약에 이탈할 시에는 바로 여기까지 열어두고 대응해라. 자이 자리에서 최근에 반등이 나왔죠. 아 그렇다면 55,000원까지는 열어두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자 이렇게 떨어질 때 사는 거 아니고 최적의 타임에서 한 방을 노려보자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주말에 이슈 나온 것 하고요. 자 그리고 카카오 지금 모습이 아 전저점은 분명 뚫을 것처럼 보이고요. 자 21선서부터 해가지고 61선, 120선, 121선까지 떨어질 것처럼 정배로 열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죠. 시장이 금요일 날 어땠어? 요 굉장히 좋았습니다. 코스피가 다시 2.5%가 상승하면서 3,940을 돌파했습니다. 곧 4,000을 돌파할 것처럼 보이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1.27%자 웬만한 종목 다 상승했는데 얘만 카카오만 떨어졌죠. 자 사실 보합이 아니에요. 떨어졌다가 살짝 올라오는 것 같지만 살짝 이거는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카카오 면밀하게 검토를 좀 해보셔야 된다. 자, 현재 카카오가 주정 많이 맞았고 정배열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이렇게 떨어질 때 사지 마셔라. 그리고 6만 원 이하가 오면 분할로 10% 20% 사고, 자 다시 5만 5천 원까지는 우리가 열어두고 대응해야 된다. 바로 이 지점까지는 우리가 여기 찍고 반등이 최근에 나왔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열어두고 대응하셔라 라고 말씀드렸고요. 떨어질 때 쫓아서 사는 거 아닙니다. 주식이라는 게 싸다고 사는 거 아니죠. 자, 그리고 하락할 때 사는 게 아니고 추세가 다시 전환해서 상승으로 돌아갈 때 사는 겁니다. 자, 카카오 차트를 좀 앞으로 쭉 당겨보잖아요. 자 보시면 이렇게 해서 17만원 하던 주가가요. 몇 년을 기어 다녔어요. 여러분들 쫓아서 올라서 하신 분들 여기에 많이 물리신 분들 아직도 장기적으로 2년 이상 갖고 계신 분도 계십니다. 실제 근데 이렇게 2년 동안 떨어지는 동안 어디가 바닥이었습니까? 여기가 바닥이었어요? 아니면 이곳이 바닥이었습니까? 아니죠. 바닥이다 라고 외치고 계속 살 때, 그때마다, 자, 바닥 1층인 줄 알았더니 지하 1층이 나왔고, 지하 1층에서 끝이 날줄 알아서 또 샀더니 지하 2층이 나옵니다. 자, 이럴 때 사면 안 됩니다. 물론, 이렇게 나올 순 없어요. 지금 트렌드가 뭐죠? 카카오 같은 AI 인공지능 시대이고요. 실제 카카오는 AI 말고도 채 g PT와 또 지금 현재 12월에 오픈되는 오픈 AI가 있죠. 자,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 그래도 계속 이 구간에서 사줬더라면 현금이 있습니까? 현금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구간에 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추세를 돌아갈 때 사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종목을 베팅하실때 이런 지지부진한 종목, 조정 나오는 종목을 사지면 어차피 계속해서 조정이라서 현금으로 빠르게 돌아갈 수가 없어요. 지금은 주도주를 잡으셔야 되고요. 목소리가 지금 참 가라앉았는데, 좀 힘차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분산 투자를 할 하셔야 되는 시장이고, 실질적으로 주식에서 이기는 주식을 하시려면 항상, 자, 내 종목으로만 계속해서 떨어진다고 이걸로만 계속 물타서 나올 생각 하지 마시고, 상승 추세 전환의 어떤 타이밍을 노리신 다음에, 올라갈 수 있는 종목에 배팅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영상이 조금 여러분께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도움 되실 것 같아요. 고 카카오로 수익을 좀 많이 급대화해서좀 카카오 많이 물려계신 분도 많으실 텐데 자 카카오로 수익권에 나가고 싶은 분들은 영상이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영상 출발하기 전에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앞으로 구독자 분에게 영상이 가장 먼저 열립니다 자 구독 꼭 눌러주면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카카오 주말과 주, 지금 이 시간에 여러 가지 이슈가 또 나왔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그 이슈를 좀 체크를 한꺼번에 자세하게 오늘 좀 해드리도록 할 거고, 그리고 앞으로 4분기가 다가왔죠? 4분기 준비해야 됩니다. 미리미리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말 12월까지 이제 남아있는 일정 타임라인을 한번 체크해드리면서, 그때그때마다 일정에 맞춰서 주가가 어떤 흐름이 나올 건지 여러분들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아셔야 대응도 가능하시겠죠? 자, 그래서 꼼꼼하게 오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 이슈가 지금 터졌던 게 다섯 개가 나왔는데 세 개는 마무리가 됐고 두 개가 좀큰게 남아있습니다. 자, 그 이슈를 오늘 알고 넘어가자. 그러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서 카카오로 수익 보시면서 나가셨으면 좋겠다. 자, 우리 이번에 카카오 굉장히 앞으로 큰 변동성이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쭉 올라갔다 내려갔다. 마치 무슨 파도를 타는 것처럼 계속해서 변동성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하고 전략을 말씀드리려고 하고 일단 여러분들에게 최근 카카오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고 있다. 그러면서 어, 사실은 카카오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면서 고개를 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거래대금도 슬슬 사실은 암축하면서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3분기, 4분기 좀 기대를 해봐도 좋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카카오는 한번두 차례 정도 하락이 좀 크게 나왔죠. 하락이 나온 이유가 뭐였습니까? 카카오톡 관련해서 대규모 업데이트를 진행했는데 평가가 너무 안 좋았죠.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번에 나온 하락, 우리에게는 정말로 큰 기회다라고 분명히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말씀을 드렸고요. 실제, 그때 계속해서 사줄 수가 없기 때문에 기준가 두 번을 제시했어요. 자, 6만원 이하가 오면 한번 사주고, 자, 분할로. 그리고 나서 5만 5천원까지 열어둬야 되기 때문에 여기 전저점까지 뚫리면 이 구간에서도 한번 사주자. 조정 나올 때마다 어떻게 사줄 수 있는 현금을 보유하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을 하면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싸다고 사지 말고 기준을 정해서 그 기준가 이하가 오면 분할로 매수로 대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카카오톡 같은 경우뭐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불편을 굉장히 첫날, 이튿날, 3일까지 엄청나게 호소를 많이 했는데 지금은 정말 적응력이 대단히 빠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실제 화면을 다시 카카오톡 친추라든가 이런 것을 원래대로 롤백 한다고 했거든요. 12월 올해 연내까지. 근데 롤백 이야기가 나와서 좀 이제, 아, 그럼 주가가 다시 안정화를 찾겠구나. 롤백 하는 시점에서 다시 주가가 올라가겠구나. 이런 기대감도 살짝 올라왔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사용을 해보니까, 어, 뭐, 불편했는데, 지금은 뭐 사용하기 나쁘지 않네. 이런 평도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카카오톡 같은 경우는 평가가 아무리 남조아도 사실 국내 시장에는 대체할 수 있는 플랫폼이 있어 없어 전혀 없다라는 거죠. 어차피 6만 원에서 8만 원까지 우리가 기다리신 분들은 없다. 외적 카카오는 이미 그 전에 물리신 분들이 많아요. 보시는 바와 같이 17만 3 100원이던 시절이 있어. 2021년 6월달이었죠. 자, 그러고 나서 하염없이 하락하고 나서 지금 전저점까지 떨어졌어요. 이 라인에서는 더는 떨어지는 라인이 없었던, 없었죠. 자, 그런데 상승이 나와줬는데, 바로 이 구간에서 저항이 굉장히 세게 나옵니다. 저항이라는 건 뭐죠? 우리가 이 구간이 오면은 자동적으로 여기서 팔려는 매도 심리가 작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저항이 지지선으로 바뀌어 줄때 우리가 돌파가 빠르게 나오면, 아, 여기를 돌파하고 그 다음 돌파, 10만원도 돌파 하겠구나라는 것을 차트에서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저항을 한번 뚫고 나서, 자, 7만 원이 돌파가 돼서 9만 원까지 돌파가 나오기 시작하면, 자, 쉽게 10만 원도 뚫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장기적으로 좀 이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지지 부진한 이 자리가 나중에 돌아서면 어떻습니까? 돌아서고 나면 아, 그때 내가 여기서 비중 확대를 하셨더라면 엄청나게 돈을 벌 수가 있었구나라는 그런 날이 분명 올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현재 카카오입니다. 결국 이제 3분기 4분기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컨센서스를 상회하면 자, 엄청나게 돌파가 나와줄 건데 자, 무난하게 올해까지 8만 원을 찍고 올라갈 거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그리고 한자도 매수 포지션을 어, 이야기하는 증권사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자, 그러면 3분기, 4분기 매수 자체가 엄청나게 크게 뛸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기준가를 정해서 싸다고 무조건 사는 것이 아니고, 얼마 이하에 사주고, 다시 얼마가 오면 분할로 매도하면서, 장기전으로 가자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지금 현재도 장기전으로 물려있던 분들도, 자, 그래도 내가 8만원, 10만원, 12만원이 올라왔을 때, 어떤 포지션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지, 계속해서 내가 본점만 찾겠다라고 1 7만원을 물려서 17만원까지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자, 몇 년을 기다리고 또몇 년을 기다리면서, 여기에 시간에 대한 기회 상실 비용이라는 게 분명 존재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보세요 여러분들 수익을 10% 주고 20% 주고 물론 아주 더 더할 나위 없이 베스트겠죠 그런데 내가 17만원에 만약에 물려 있어 그러면 17만원에서 만약에 12만원까지 올라왔어요 자 4만원 하던 주가가 그럼 3배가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손실을 줄이는 것도 여러분 수익입니다, 주식에서는. 자, 내가 마이너스 200%로 나갈 뻔 했는데, 마이너스 50%로 나가. 그러면 수익이 엄청나게 손실이 줄었죠. 그럼 손실을 최소화해서 나가는 것도 여러분들 방법 중 하나다. 너무 고가에 고점을물리신 분들은 대응을 하시면서 다시 조정 줄때 우리가 사주면서, 보세요. 여기서 마이너스 15% 손실 보고 나가서 이거 딸 때, 자, 현금을 보유하셔가지고 늘리면서 다시 사가지고 평단을 확연히 낮추시면, 자 보세요. 평단이 낮아졌던 얘기는 7만 원에서 갖고 계신 분, 6만 원에 갖고 계신 분이 있을 텐데 12만 원 되면은 100%를 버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서 손실 조금 보고 여기서 평단을 낮춰서 수익으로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대응을 하셔야 되지. 그냥 내가 17만 원에 아주 고점에 계속 물려 있는데 계속 기다리는 건 뭐다? 시간의 비용도 상실되는 거다. 기회 상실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대응을 해 나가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장기투자 전략인 거지, 장기투자가 묻어두고 내가 원금 올 때까지 또는 자 수익이 나올 때까지, 원하는 목표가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장기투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기회를 노려서 분할로 매수해 가고, 자, 어느 정도 수익권이 나오면은 분할로 또 매도를 하는 겁니다. 자, 분할 매수하고 분할 매도는, 분할 매수는 뭐죠? 자, 우리가 최저점을 알 수가 없어요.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거죠. 분할 매도는 뭐죠? 최고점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건 분할 매도를 하는 이유는 심리적인 안정 때문이에요. 자, 여러분 주식은 심리 게임이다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건데 시장이 급락하거나 폭락이 이유 없이 나오는 게 아니죠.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시장이 폭락에 나오면 그때부터는 현금을 들고 있는 자만이 기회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공포에 매수를 하기 시작하죠. 왜죠? 맞아. 바겐세일 되는 종목들이 무륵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그런데 현금을 손에쥐고 있지 않는다 이러면 그냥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해지지 밖에 없어요. 왜죠? 물려 있는 계좌가 계속 하염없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항상 현금을 보유하셔야 되면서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기 위해서는 뭐죠 분할 매도를 해야 됩니다 이번에 4분기 엄청나게 매출이 뛴다 라고 해서 크게 갑자기 17만원 까지 올라가긴 어려워요 그러나 19만원까지는 올해 안에 무난하게 8만원에서 9만원까지 올라올 겁니다 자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매도하세요. 또 아니면 매수하세요. 얼마 가격에 매도 매수 이런 포지션을 말씀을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싶어도 제가 하는 영상은 녹화 방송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공개 방송이기도 하지만 불 특정 다수가 보긴 하는데 녹화로 방송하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도움드리기 정말 어렵습니다. 혹시라도 그래서 도움으로 자 언제 매수하셔라, 언제 매도하셔라. 오늘 어떤 정보가 나왔다. 자 카카오 매수하셔야 됩니다. 팔아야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자 기술적 분석을 우리 차트 분석이라고 하죠. 그. 그리고 모멘트 분석, 수급 작전석 분석 세 가지 모두를 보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단톡방에 입장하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데 이 번호로 보세요. 010-828-9819제 번호인데 이 번호로 뭐라고 숫자 7번을 남겨 놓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 링크를 문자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는 것만큼 이런 한푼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대신에 무료로 운영하니까 여러분들께 저는 유튜브 애널리스트라서 구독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고 요 눌렀어요. 눌르셨던 분들은 안 누르셔도 됩니다. 카카오 6만 800원, 7만 400원까지 보자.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계속해서 이렇게 카카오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최근에 카카오 컨퍼런스 콜도 요약해 드렸죠. 그리고 보세요. 카카오 좋다. 올라올 때 이때가 언제였습니까? 여러분들 8월 8일 갖고 있자라는 말씀도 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카카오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여기 나오죠 카카오 세력 신호 발생했다 다음 조항 7 4 0 0원 뚫을 거다 자 이러면서 자 이렇게 차트 분석 해드리고 세력 신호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도움 원하시는 분들은 다이 소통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현재 900명 가까이 입장할 계시고요 실제 여러분들 이 입장하는 방법은 위 번호로 숫자 7번을 지금 빠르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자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는 것만큼 이런 한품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대신에 무료로 운영하니까 여러분들께 저는 유튜브 애널리스트 라서 구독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고 눌렀어요 누르셨던 분들은 안 누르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여러분 집중하셔야 됩니다 끝으로 구독자에게 드리는 바로 무료로 종목을 공개할 건데 폭등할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하겠습니다 히든 정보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2분이면 됩니다 자 화면에 나오는 이 종목인데요 이 차트에요 자이 종목은 단순한 뉴스가 나온 게 아니에요 세계 최초 DNA 코로나 백신 개발 기업이라는 타이틀로 한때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이에요. 자, 2020년, 21년 주가가 수직으로 상승하던 시기 기억나시죠? 당시 이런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을 수익 낸 사람들이 실제로 존재했습니다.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2,200%가 올라갔었고요. 자, 실질적으로 역전 계좌를 달성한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났습니다. 자, 결국 이건 공식이에요. 바로 세계 최초 기술이라는 거. 그리고 특히 바이오주는 임상 지연으로 이렇게 말도 안 되게 하락을 했다가 다시 임상의 삼상 이야기가 나오고, 자, FDA 승인 임박 이야기가 나오면 결과는 다시 폭등으로 기결됩니다. 자, 다시 임상 삼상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자, 실제 ESMO 종양학회에서 이 이야기가, 자, 결국은 여러분들 세계 최초의 기술, 그리고 FDA 승인 임박, 임상 3상, 자 그리고 상용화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결과는 바이오주는 폭등으로 기결된다라는걸 아시고, 자 근데 결국은 이런 종목들 세력들은 이미 가지고 놀고 있다. 자 결국은 우리는 무슨 싸움이죠? 정보력 싸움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 구독자분에게 이 종목을 공개할 건데. 자, 수익을 챙겨가는 건 여러분들이 선택은 자유죠. 그리고 요청하신 분들에 대해서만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드릴 거기 때문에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요. 자, 위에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로 여러분들이 나 구독했어 라는 표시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했어 라고 문자로 남겨놓으시면, 아, 구독을 하신 분이구나. 우리의 구독자구나라고 하고, 제가 여러분께 바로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수 가능한 범위, 자, 매도 타점 목표가죠. 그리고 정확히 손절가도 자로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과 그리고 정보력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타이밍이 왔을 때 망설이면 놓친다 라는 거, 지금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이미 드릴 준비를 마쳤고, 여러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 놓으시면 문자로 쏴 드릴 건데, 정확한 타이밍에서 23일 지나서 순차적으로 문자로 간다 라는 걸 알아주시면 됩니다. 자, 카카오가 드디어 58,600원까지. 떨렸다. 자, 기회입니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래도 우리가 55,000원까지는 여러 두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물빵 들어가지 마시고. 자, 오늘 혹시라도 조금 더 떨어지면 밀리면 분할로 비중 을 일부만, 예를 들어서 현금이 1,000만 원 있다. 이러면 10% 20%만 진입하시거나 조금 더 비중을 확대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2, 30%. 자, 이렇게 비중으로 분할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얼마까지 여러고 대응하셔라 55,000원까지 여러 두고 대응하셔라. 자, 혹시라도 최대 떨어지면 저희 다시 한번 사주면 되고 안 사도 됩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다시 쌍바닥 찍고 올라올 수 있습니다. 자, 쌍바닥이 어디죠? 자, 최근에 여기였죠. 여기까지 왔고, 자, 바로 바로 전조점이 여기 왔고 나서 떨어지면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오는 쌍바닥 기대해 봐도 좋습니다. 그런데 오늘 금요일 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금요일 장은 블랙프라이데이예요 자, 시장이 좋지 않을 수가 있어요. 연휴 시장 이틀 좋았기 때문에 오늘 또 내려갈 수도 있죠. 자, 시장 100%알 수가 없습니다. 시장이 많이... 밀리면 아 악재 개별 악재가 없어도 많이 밀리는 종목들이 있어요 자 그리고 실질적으로 많이 올라가더라도 제한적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시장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함께 하실 분들은 위 번호를 숫자 7번 남겨 놓으시면 제가 오전 중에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 소통 링크를 뿌려 드리고 나서 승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뭐다 기준가를 정하고 매수하고 자 그리고 분할 매수이고 자 다시 한번 올라오는 자리에서 목표가를 지정해서 분할로 매도하면서 장기 투자하셔야 됩니다. 이거 단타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그래서 혹시라도 다시 한번 떨어지면 5만 5천 원까지는 떨어지겠구나라고 생각하시고 혹시라도 안 떨어지면 우리가 한번 분할 매수 5만 6만 원 이하에서 하줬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기회는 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차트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3분기, 4분기 실적도 물론 좋겠지만 자 우리가 항상 똑같습니다. 지금 시장이 만약에 변동성이 확대가 커지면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수가 있습니다. 자, 현금을 되도록이면 수익 줄 때마다 챙겨서 보유하시는 전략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남은 비중을 어떻게 한다? 자, 슈팅을 기다리도록 할 건데 제일 중요한 건 지금의 주도주를 잡아서 여러분들 현금을 빠르게 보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북경협주 제가 아나한테 말씀드렸어요. 지금 최근에 많이 올라왔어요. 조금씩. 자, 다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왜죠? 정상회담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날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남북경협주든 단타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 번호로 단타라고 남겨놓으시면 단타를 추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 카카오 이제는 굉장히 큰 변동성이 다시 한번 생겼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을 가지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가만히 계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로 꼭 함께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함께 하실 분들은 위 번호로 숫자 7번을 남겨 놓으시면 순차적으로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 링크가 잘안 와요 이러신 분들이 많습니다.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 누락 없이 꼼꼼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뭐다? 카카오로 손절이 나갈 자리는 아닙니다. 자, 다시 한번 한번 11월 말에서 12월 초에 크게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유가 뭐죠? 12월의 타임라인들, 행사, 이벤트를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아무 때나 싸다고 무조건 계속 떨어진다고 사지 마시고, 주도주, 올라갈 종목의 추천, 어, 추천주를 받아서 현금을 빠르게 보유하는 단타를 하셔라. 지금은 장기 종목에 너무 몰빵하시면 현금을 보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코스비 코스닥 우리 시장이 거의 고평가 논란도 나오고 있고요. 자, 미국 지수도 어떻습니까? 미국 나스닥 외 3대 지수가 고평가 논란이 있습니다. 자, 이러다 언제는 시장이 눌림이나 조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현금을 꼭 보유하셔야 되는 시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4분기에 좀 더더 더 실적이 많이 나오고, 4분기 이슈가 터질 수 있는 것만큼 손절하지 말고 때를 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함께하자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